Respect. 찬사를 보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street dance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쥬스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영상 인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poppin 댄서 두 명입니다. 이름 모하이열, 호안, 그리고 제이지 두 절친이 모여서 만든 팀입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대회도 참가하고 세계대회 우승도 했고요. 또 심사위원, 쇼케이스 여러 방면으로 활동 중입니다. 동반 입대도 했다가 제대를 한 지 얼마 안 되었다고 하는데요. 두 친구의 왕성한 활동 기대합니다. 호안, 제이지 두 친구의 케미가 정말 잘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친구의 쇼케이스 영상을 모아봤습니다. 영상은 편집을 했고요. full 영상은 영상 하단에 링크로 참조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Let's get it. 자, 왼쪽에 호안, 오른쪽에 제이지. 영상 칼리지 하이 이천십칠 년도 대만의 행사입니다. 둘이서 만들었기 때문에 안무를 호안의 스타일과 오 제이지의 스타일이 잘 융합이 돼서 아, 영상에 집중하기 위해서 제가 많은 설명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히는구나. 제이지. <laughs> 이? <laughs> 뭔가 케미가 엄청 잘 맞죠? 와, 제이지는 느낌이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 대단합니다. 멋있다, 멋있어. 이건 뒤에 영상까지 choreography를 같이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와, 미쳤네. 아, 이 영상은요, 두 친구가 락킹 대회에 나왔습니다. <laughs> 예선전 같죠? 한번 우리 락킹 대회 나오기. 기본적으로 춤을 잘 춰서 잘하는데 뭔가 재밌습니다. <laughs> 일단 자기 스타일들이 섞여 있어서요. <laughs> 홍완 잘한다.
아이. 모하여 엄청납니다. 두 명의 다른 스타일이 모여서 정말 엄청난 chemical을 보여주는, 자랑스럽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대한민국에 있다는 게. 두 친구가 정말 잘 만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을 드리고요. 내일 밤 열 시 피직스의 비보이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저희는 쥬스티비, peace out!